아, 이번 시간에는 어, 신살 중에서 이 원진살에 대해서 한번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오늘 공부할 내용은 어, 삼명통회, 어, 고서 삼명통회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삼명통회 삼 권에 보면은 어, 원진살에 대해서 매우 어, 자세하고 굉장히 깊이 있게 어, 내용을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보통 알고 있는 원진살과는 조금 어, 내용이 다르고 의미도 조금 어, 어, 깊고 다르다 이렇게 표현할 수가 있겠어요. 어, 먼저 이 볼 것 같으면은 우리는 지금 어, 원진이라고 하면 보통 이렇게 한문으로 이렇게 씁니다. 그러니까 원망하고 화를 낸다 이런 뜻입니다. 아, 이런 뜻으로 쓰지만 어, 이 삼명통회와 연해자평, 삼명통회라는 책도 고서가 있고요. 어, 또 연해자평이라는 책이 있는데 이 두 권의 책에서는 어, 이 원진이라는 표현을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그 직접적인 어, 그 의미를 따진다면 이 원진, 어, 그러니까 어, 원망하고 썩낸다는 의미로 쓰는 어, 보통 지금 많이 원진이라고 표현하는 이 단어가 더 적절해 보이지만 실제로 고서에서는 어, 통일해서 이렇게 원진이라고 어, 이 외에도 뭐 오행정기 그런 책에서도 이렇게 표현을 하기 때문에 어, 오리지널 표현은 이 원진이 어, 맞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어찌됐든 오늘 어, 삼명통회 삼 권에 어, 설명하고 있는 원진에 대해서 한번 어, 그거를 중심으로 공부를 하고요. 그 다음에 어, 그 삼명통회 원문에 있는 어, 삼명통회 어, 삼 권이 되겠습니다. 삼 권의 원진에 대한 그 원문 부분을 한번 성독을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성독 시간입니다. 그래서 먼저 이 원진에 대해서는 뭐 다들 잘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는데 어, 실질적으로 원진의 출처가 고서에서 출처가 어디에 있는가 하는 그런 부분에서 어, 사람들이 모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고 또 그 의미도 조금 다르게 왜곡해서 이해를 하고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오늘 어, 우리가 알고 있는 원진과 실제 고서에서 원진에 대해서 어떻게 구성, 그것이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고 어떤 의미와 현상을 갖고 있는가 하는 것을 중점적으로 한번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알고 있는 원진은 이렇게 인유, 묘신, 진해, 사술, 추고, 자미 이렇게 원진을 어, 여섯 개로 분류를 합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어, 인유 원진 뭐 그러면은 어, 우리가 동물로 많이 얘기하지 않습니까? 이제 범과 닭의 관계 또는 이 어, 토끼와 원숭이의 관계, 그다음에 용과 돼지의 관계, 뱀과 개, 그다음에 소와 말, 어, 쥐와 양의 관계 이런 것들이 어, 원진의 관계라고 해서 많이 어, 이거는 이제 이해하기도 쉽기 때문에 금방 사람들이 원진살, 원진살 그래서 많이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런데 어, 실질적으로 삼명통회 삼 권에서 소개하고 있는 원진에 대한 부분을 보면은 어, 우리가 알고 있는 것과는 조금 어, 구조나 어, 구성, 어, 성립되는 원리가 다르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어, 간단하게 볼 것 같으면은 어, 연간, 이 신살들은 전부 다 어, 연간이 어, 연주가 기준이 됩니다. 연주. 어, 우리는 지금 대부분 일주를 기준으로 많이 이제 보고 있는데, 어, 이 신살의 출처가, 유래가 고법에서 왔기 때문에 연주가 기준이 됩니다. 근데 거기에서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양남음녀 그랬어요. 그러니까 연지, 연지가 원지, 연지 기준으로 원지가 되는데 양남음녀 이 말은 뭐냐면은 어, 연주의 연간, 연간이, 어, 양간인 남자와 그 다음에 여자는 음, 음간인 경우, 그 경우에는 원진이 이렇게 성립이 된다는 거예요. 원진이 총 이렇게 되면 열두 개가 되죠. 또 음남 양녀인 경우도 열두 개의 원진이 성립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 원리는 뭐냐 이렇게 했을 때, 어, 이렇게 되는 것이죠. 어, 남자 사주 연간이 양간이면은 그 지지가 충하는 글자의 다음 글자가 되고, 또 남자 사주 연간이 음간이면 충하는 글자 이전 글자가 됩니다. 여자 같은 경우는 반대가 되겠죠. 여자 사주의 연간이 음간이면은 지지 충하는 글자의 다음 글자가 되고, 어, 그 여자 사주의 연간이 양간이면 또 반대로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게 이게 무슨 얘기냐 하면은 여기 오른쪽에 한번 보십시오. 자, 여기에 지금 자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남자 사주가 갑자 연주다 이렇게 얘기하면 요 연간이 양간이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지지 자가 충하는 글자가 오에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 이 글자의 다음 순서에는 요것이 원진이 된다는 거예요. 미토가. 그래서 자미가 원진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미가 원진이다. 지금 여기에 보시면은 자미가 원진이죠. 그 다음에 그 축이라면, 그런 원리로 가면 이제 축이라면은, 축이라면은 축이 충하는 것은 여기에 있죠. 미토가 있죠. 그러면 그거에 맞은 다음 한 칸 건너가 있는, 그러니까 다음 글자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신이 됩니다. 그래서 축은 신과 원진이 되고, 그 다음에 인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어, 인이라면은 어, 인은 충하는 게 신입니다. 그러면 신 다음에 그러니까 유니까 어, 인과 유가 원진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어, 남자 사주인 경우에는 연간이 양간이라면은, 그러니까 사실은 남자 사주에는 이제 축이 지지에 오는 경우, 축이 지지인데 천간에 양간이 올 수가 없습니다. 이게 음토니까. 이런 경우에는 이제 여자만 이렇게 어, 축신이 되겠죠. 축신이 원진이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양간이 오니까 자나 인이나 진이나 이런 경우만 어, 양간이니까 남자들인 경우에 이렇게 될 수가 있다는 거죠. 반대로 이제 음남 양녀인 경우에는 반대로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충하는 글자 이전 글자가 원진이 된다는 거예요. 만약에 이렇게 되는 거죠. 갑자라면 충하는 게 갑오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요거 충하는 글자 이전 글자니까 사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요렇게 된다는 거죠. 자면은 사가 되고 축이면은 오가 되고 이런 식으로. 자, 축이면은 축미충한데 그 이전 글자니까 이게 되겠죠. 오화가. 인이면은 인신충하는데 미토가 되는 거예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어, 양남 음녀와 음남 양녀에 따라서 원진의 구성이 어, 한 칸, 충하는 글자에 한 칸 앞이냐 뒤냐 이렇게 어, 서로 달라지게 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그래서 이제 갑자 연주가 만약에 갑자라면은 양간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충하는 것이 갑오가 될 텐데, 그러면 자오충하는 거니까 그것의 다음 칸이 되니까 여기 미토가 되니까 을미가 원진이 된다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을축이라면은 이제 음간이지 않습니까? 그러면 축미충하는 거예요. 이렇게 축미충을 이렇게 하니까 이 충하는 것에 한 한 칸 이전 글자가 되는, 이전 글자가 되니까 갑오가 되는 것이죠. 갑오. 이런 식으로 한 칸 이전에 있는 것이 원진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하면 이렇게 어, 양남 음녀와 음남 양녀에 따라서 각각 열두 개씩의 원진이 성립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다만 원진은 이렇게 어, 묘술합이라든가 진유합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되는 거, 합이 되면은 원진의 효과가 없어지고 오히려 더 길한 현상으로 나타난다, 이렇게 됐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이제 원진에서 빼면은 되겠어요. 그러니까 진유와 묘술 요것이 각각 어, 어, 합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자미원진이라든가 축오원진은 우리가 형충파해 할 때 해에도 해당이 되, 됩니다. 보통 천이라고 하죠. 천. 그러니까 형충파해 해에 해당되기 때문에 이것은 원진이면서 동시에 형충파해 해에 해당되기 때문에 어, 원진적인 현상이 좀 더 강하게 나타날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미와 축오 원진이 그렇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실질적으로 원진이 나타났을 때 그것이 사주에 있었을 때 어떤 현상을 보일 것인가 하는 그 부분을 보면은 원진이란 원래 뜻이 이렇습니다. 서로 뜻이 안 맞아가지고 일을 함께 할 수 없는 관계. 어, 그 관계를 원진이라고 하는 거죠. 이게 이제 오리지널 삼명통회에서 오리지널로 원진이 뭐냐 했을 때 원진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 내용이 이겁니다. 서로 마음이 맞지 않아서 함께 일을 도모할 수 없는 어, 그런 관계죠. 그래서 이 원진을 이제 대모살이다 이렇게 되는데, 그러니까 소모가 굉장히 많은 거예요. 서로 미워하면서 마음이 안 맞으니까 에너지 소모가 굉장히 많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대모살 뭐 이렇게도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원망하고 화내고 이렇게 하니까 결국은 서로 뜻이 맞아서 일을 도모하기 불가능하니까 보통 궁합이라든가 동업에 굉장히 많이 참조합니다. 그러니까 남녀의 궁합이라든가 어떤 사람이 두 명, 세 명이 모여서 일을 도모할 때, 아, 이 사람과 일을 하면 잘 때는 안 되나 이런 걸 할 때 이 원진이 있는가를 많이 살피게 되는 이유가 바로 서로 마음이 맞느냐 안 맞느냐. 어, 마음이 안 맞으면 같이 일을 할 수 없죠. 그러니까 그 의미를 갖는 것이 원진이기 때문에 그래서 원진을 어, 궁합이나 동업을 할 때 많이 어, 참조를 합니다. 그래서 이 원진을 이해하기 조금 어려우면은 뭐 제가 선하는 이런 식으로 이해해도 됩니다. 빗맞은 충이라 그랬는데 쉽게 말해서 어, 정 맞은편에 있는 거는 정통으로 충을 해요. 이렇게 충미충, 인신충 이렇게 하는데 정 맞은편에 있는 것에 비껴나 있는 거예요. 비껴나 있는 충이에요. 그러니까 정 맞은편에서 한 칸씩 이렇게 비껴나 있는 충이니까 뭐 빗맞은 충 이렇게 되니까 정통적으로 형충파해라고 할 때 충보다는 조금 효과가 낮을지 모르지만은 상당한 어, 충격이 있는 그런 상태다 이렇게 볼 수 있고, 원진을 어, 이해할 때 조금 주의해야 되는 거는 원진은 보통 합의되면은 오히려 길하다 그랬어요. 그것은 이제 삼명통회 어, 삼 권에서도 그렇게 얘기하고, 보통 그러니까 원진이 합의돼 있으면은 그 원진의 효과가 없어진다 이렇게 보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참조하면서 어, 원진을 이해하면은 오리지널 삼명통회에서 어, 원진살에 대한 것들을 충분히 이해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원진들은 우리가 보통 이해하고 있는 원진, 이 여섯 개 원진 이것과는 조금 이제 내용이 좀 더 범위가 확장돼 있고 어, 구성 원리도 좀 다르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어, 원진에 대해서 어, 개략적으로 우리가 한번 이해를 해봤고요. 어, 지금부터는 삼명통회 어, 삼 권에 나오는 원진편을 어, 그 원문을 중심으로 한번 읽어보는 어, 성독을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논 원진이라 원진송 모두성이요 일명 대몬이라. 원진자는 별이 불합지명이니 양전의무하면 즉유소굴한데 굴즉어사 무소신하고 엄전양우하면 적치기 불수하고 어사포이 불치하야 난여동사니 고위지 원진이니라. 시양남음년은 제충전 일위 지진이고 음남양년은 제충우 일위 지진이니라. 가여 갑자생남은 여가보대중하니 즉을미위정이고 을축생남은 여을미대충하니 흉하니 즉 가보위정이고 여가놈이 반진이라. 소위위 흉자는 당기충지지하야 좌고즉 풍살제우하고 우고즉 풍살제좌하니고 음양남녀는 취충전 충무 부동이니라. 약세운 임지하면 여물당풍하니 동요전도하고 부득영식하니 불유내질거나 필요외난이니라. 수북이 숭고세위염성이라도 대운봉지하면 십년 가외하니라. 입조 청당 찬축거나 그가 필리흉구하니 종유길신부지라도 불면화복의복하니라. 우기선길 후용인데 이망지후에 욕출미출지제이니 흉화우적하니라. 생명봉지하면 주형에 누박하고 면유관골하고 비저구대하고 안생위각하고 뇌철둔고하고 수각강경하고 성음침탁하니라. 생왕정 낙백대도하고 불별시비하며 불분양선하고 전도골돌이니라. 사절저 한산박열하고 형모외하고 은혼탁하고 불식수욕하며 파폐감가하야 탐음호정하고 감습하륜이라.
여관부병하면 다초무고지요하니 대급살저 불순생하고 동초위욕하고 공천무치하니라. 부인득지하면 선웅성탁하며 간음사통노천하고 귀매위빙하야 부준예법하니 일생다제하고 수생자요이 불효하니라. 상술서기양두가에 미분남녀 하나 부족빙야니라. 낭록자의 선부의 기원진하고 임계이 원진흉살 위재심중하고 유호환우자하면 우비불길한데 호련우합하면 우이길로나니라. 동년경애운 원진우합하면 이대형시야니라. 광신집에 취 무급참정은 기묘갑신 기사갑술이고 등강추밀은 을축이모 을축이모인데 이명기 불범원진인가. 이길보알 대범귀명은 수봉살적 득군주행승발인데 임계 일편지견야니라. 서자평운 원진자는 명중원유 소해지진한데 여갑견 신경커나 을견 유신 지류이니 인생 세월일시 원유칠사라면 이위 소해지진이요 세운부우하면 위지범원진하니 위해 우중하며 원무즉 경이니라.
연원진 일살로서 여만급양인 공망동유관이니라. 낭록자 소식부 자견설신부예운 원진수건은 역지 신살지명이니 시고인지설시아니라.